최근 온라인상에서 가장 높은 소비자들의 관심을 얻고 있는 모델은 단연 제네시스 G80이라고 할 수 있어요. 제네시스 안에서도 가장 잘 나가는 모델이자 확실히 달라진 실내의 변화로 인해 오너분들의 반응이 뜨거운 상황인데요. 다만 가격까지 342만원 인상되었기 때문에 고민되는 분들이 분명 계실 거라 생각해요. 과연 합리적인 가격인지 달라진 변화 포인트를 살펴보면서 최대한 이익 볼 수 있는 할인 출고 노하우까지 알려드릴게요. 이번 신형은 디자인의 변화와 옵션 사양의 업그레이드가 이루어졌습니다. 디자인 완성도가 원래도 탄탄한 G80답게 디테일 강화에 초점을 둔 모습입니다. 특히 외관 같은 경우 굵직하게 바뀐 느낌보다 살짝씩 다듬은 모습이에요. 전면의 crest 그릴은 이중 메쉬 구조로 입체감을 더했고 헤드램프는 G90과 GV80에도 들어가는 MLA 타입을 적용했습니다. 후면부는 히든 머플러로 바뀌어서 더 깔끔해진 느낌이네요. 사실 변화가 가장 두드러지는 부분은 바로 실내라고 볼 수 있는데요. 실내로 들어가 보면 한눈에 봐도 달라진 게 느껴집니다. 기존의 분리형 디스플레이가 아닌 클러스터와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을 합쳐놓은 OLED 27인치 통합형 와이드 디스플레이가 적용되었고요. 공조 조작계도 터치 타입으로 들어갔습니다. 전자식 변속 다이얼도 크리스탈 느낌으로 바뀌면서 고급감이 한층 더 높아졌어요. 참고로 스포츠 패키지 모델은 D컷 전용 스티어링 휠이 적용되고 전용 디자인 selection을 선택하게 되면 레드 실버 2종 카본 가니쉬도 적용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가격이 오른 데에는 단순히 디자인의 변경뿐만 아니라 기본 옵션도 추가되었기 때문인데요. 일단 전륜 모노블럭 4P 브레이크가 기본화되었고요. 동승석에서도 자세 메모리 시스템 기능을 이용할 수 있게 추가되었고 뒷좌석 armrest에도 다기능 옵션 기능이 적용됩니다. 이외에도 실내 지문 인증 시스템과 디지털 key to console armrest 열선 등 편의사양이 추가로 들어갑니다. 전반적으로 주행 진동도 개선되고 소음 유입을 줄임으로써 정숙함과 최상의 승차감이 확보되었죠. 이런 식으로 디자인의 변화뿐만 아니라 편의 안전을 위한 옵션을 많이 넣어주고 342만 원이 오른 느낌이라 인상된 가격이 결코 터무니없다고 느껴지진 않네요. 그럼 G80 구매를 앞두고 있는 분들을 위해 손해 없이 현명하게 신차를 출고할 수 있는 방법도 알려드릴게요. 일단 G80 신형과 구형 출고로 나눌 수 있는데요. 이번 신형 출시로 인해 기존 모델의 할인도 더 많이 들어가는 상황이라 굳이 신형이 필요한 분들이 아니라면 생산월에 따라 최대 600만 원까지도 할인이 들어가는 기존 모델로 알아보셔도 괜찮고요. 반대로 옵션도 빵빵해지고 실내 디자인까지 눈에 띄게 바뀐 신형으로 타실 분들은 가격 인상에 대한 부담 없이 프로모션에 중복 적용을 받을 수 있는 출고 조건을 알아보시면 됩니다. 특히 저희 쪽에서 확보해놓은 선발주 특판 재고로 알아보시면 더 유리한데요. 신차를 대량으로 선구매하면서 그만큼 더 할인을 받아서 가져오는 렌트리스 재고이고 직접 타보다가 아예 인수해서 내 차로 등록도 가능하기 때문에 신형을 먼저 이용해보고 구매하는 과정으로 활용하셔도 좋아요. 누구나 똑같이 받을 수 있는 제조사 공식 할인 외에도 임대사의 비공식적인 프로모션 혜택까지 중복으로 받아볼 수 있는 조건이라 비용 부담의 최소화가 가능하고요. 초기 비용과 각종 부대 비용으로 인한 목돈 준비 없이 바로 즉시 출고해서 타실 수 있기 때문에 굳이 많은 목돈을 자동차에 묶어둘 필요가 없고 시간도 아낄 수 있죠. 현재 최대 35%까지 납입금을 추가로 할인해드리는 한정 특가 프로모션도 진행 중이니 이런 정보까지 잘 활용해서 출고하신다면 신형 모델도 훨씬 부담 없이 이용할 수 있을 거예요. 그리고 이렇게 이용하실 땐 자산이나 부채로 잡히지 않으니 건보료나 각종 세금 비용이 상승할 일이 없고요. 사업하는 분들은 납입료를 비용 처리해서 세금 절감 혜택도 보실 수 있죠. 기본적인 차량값 자체도 구매할 때와 다릅니다. 신차 가격 전체를 부담해야 하는 구매와 달리 잔존가치를 미리 제외시켜놓고 견적을 짜기 때문에 월 납입금이 할부에 비해 더 저렴할 수밖에 없는 거죠. 35%까지 추가적인 할인을 받아 더 경제적인 조건으로 초기 비용 목돈 없이 일주일 내로 빠른 출고까지 원하는 분이라면 할부 구매할 때 조건과도 반드시 비교해보고 결정하셔야 합니다. 관련 업계가 워낙 많이 생긴 터라 서너 군데만 비교하고 끝이 아니라 최소 25군데 이상은 비교해보고 결정하셔야 손해가 없어요. 전국 업체별 프로모션 혜택을 모두 비교해서 가장 유리한 조건으로 찾아드리고 있으니 관심 있는 분들은 제가 영상 하단 더보기란이나 댓글에 올려둔 링크로 간단히 문의 남겨주시면 됩니다. 그럼 끝까지 시청해주신 분들 모두 감사합니다.